네, 좀 늦었네요. 저는 제법 무모하게 해외로 나갔어요. 계획이나 행선지, 대체 무엇을 해야겠다는 목표도 없이 무작정 떠났거든요. 집시도 아니고 떠돌이였어요. 살면서 한 번도 경험하지 못한 세계로 무엇이 있을까 세상에 대한 호기심, 기대감이 컸어요. 여러 일을 하며 이 나라 저 나라 헤매고 다녔거든요. 그러던 중에 세상이 멈춰버린 거죠.
The head of the World Health Organization on Monday called for every suspected coronavirus case to be tested as countries across Europe tighten their lockdown.
그렇게 돌아온 한국 어디에도 내 자리는 없었고 내세울 것도 이뤄둔 성과도 없었어요. 한국의 나는 과거 그 자리에 멈춰 있었던 거죠. 너무 늦었나? 어디서도 인정받지 못하는 걸까?
경력이 어떻게 되세요? 자격증은?
나이가 혹시... 나는 왜 무턱대고 살아 지금에 이르렀나? 앞이 캄캄해지는 거 있잖아요. 하지만 정말 그래요? 이력서에 적지 못하는 시간은 그저 덧없이 흘러간 허송세월인가요? 주어진 상황에서 최선을 다하고 모험을 쫓고 세상을 탐구했는데 남은 게 없더라고요. 그러니까 남겨보자. 나의 경험, 내가 느낀 이 감정, 내가 직접 보고 들은 그들의 이야기 같이 알면 좋잖아요. 들려주고 싶어요. 타국에서 신의 뜻을 전파하는 한국인, 밤새 인생을 논하던 여행자, 예수 닮은 영국인과 토론한 브렉시트, 9년간의 고생 끝에 태국에 정착한 미얀마인, 역사의 슬픔, 웅장함을 마주했던 그 장소들, 함께 걷고 웃으며 나눈 이야기들, 그들의 삶에서 배우고 같이 고민했던 생각을 여러분과 함께 한다면 제가 살아온 날들도 의미를 가질 수 있지 않을까 요? 곁에 있지만 모르고 지나치는 이야기도 우리의 지금도 소중하고 행복하다는 걸. 살아온 날들의 가치를 잊지 말기를. 네, 좀 늦었네요. 그렇다고 멈출 건 아니잖아요.